어, 영화 속의 상황이라든가 대사 같은 것들이 이, 뭐 이제 나중에 보시게 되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어, 세월호를 연상하게 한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
네네. 네. 네네. 네. 네.
시사회가 끝난 다음에. 에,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영화를 감독한 분은 어, 그거 아니다.
네.
사실은 이 작품은 세월호 참사가 일어나기 훨씬 전에 나왔던 작품들이기도 하고 시나리오는.
네네.
그래서 그건 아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주연 배우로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?
뭐 충분히 연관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
예.
물론 이건 다 관객이 판단할 몫이라고 생각이 들죠.
그렇겠죠. 예.
어, 근데 그 의도를 가지고선 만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지난 과거에 있었던 가장 가슴 아픈 일 중에 하나였는데 그것을 어떻게 감히 극영화의 소재로 쓸 수 있냐라는 그런 조심스러움이, 조심스러움이 아마 가장 큰 것 같아요.
예.
하지만 두, 그 가슴 아픈 일과 이 영화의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생명의 소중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.
이 영화의 대사 중에 어, 오달수 선배가 치는 대사 중에 도롱뇽이 아니라 사람이다. 이 안에 갇힌 사람은 사람이다.
아, 예.
자꾸 까먹는 것 같은데 사람이라고요라고 외치는, 네, 맞습니다.
그분이 구조대장으로 나오십니까? 예, 예.
그런 대사가 있는데 바로 그렇게 보편적이면서 진리에 해당하는 그러한 것을 너무 간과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이 영화는 바로 그러한 소중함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.
예. 예. 감독이 얘기한 것 중에 한 가지 그 저 인상적인 게 있었습니다. 세월호를 염두에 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연관성을 떠올렸다면 그렇게 느끼게 된 현실이 슬픈 것이다.
네. 네.
음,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